남을 위해 살아온 시간, 그 안에서 내가 잃어버린 것들, 나를 위해 살아본 적이 별로 없네요. 이 말은 어느 한 사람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어쩌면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가족을 위해, 자식의 앞날을 위해, 부모의 바람을 저버리지 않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그 시간들 속에서 당신은 얼마나 자주 자신의 마음을 미뤄두셨나요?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자기 삶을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그 말은 자기 중심적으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한 번쯤은 나는 누구였는가? 나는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왔는가? 그 질문 앞에 서보라는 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삶이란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삶이 아니라 자기 안의 목적에 따라 조화를 이루는 삶이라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누군가의 기대를 어긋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방향을 꺾어온 적은 없으셨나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뒷바라지하며 살아온 사람. 자식들이 다 커서 떠난 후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아침에 일어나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 말은 슬픔이 아니라 공허였습니다. 누군가의 필요로 살아온 시간은 그들이 떠나는 순간 의미를 잃기도 합니다. 그러니 지금 철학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을 위해 살아볼 준비가 되었는가? 지금까지 살아낸 삶은 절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삶의 방향을 조금은 당신 자신에게 돌려도 되는 때입니다. 삶이란 결국 다시 방향을 묻는 반복이고 그 반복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자신에게 가까워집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고 싶다. 내 선택이 옳았다는 걸 증명하고 싶다. 그 마음은 누구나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인정에 너무 익숙해지면 자기 자신으로 사는 것이 점점 불안해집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기 안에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타인의 말에 끌려다니게 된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칭찬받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괜찮은 사람으로 남기 위해. 그것은 어쩌면 살아남기 위한 지혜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지혜가 나를 옥죄고 있다면 그 기준은 다시 돌아봐야 할 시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이성적 존재이자 정치적 동물이라 했습니다.
타인의 시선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기에 그 안에서 자기 완성을 이루는 것이 진짜 덕이라고 보았죠. 그는 말합니다. 진짜 완성된 사람은 타인의 인정에 휘둘리지 않지만 타인과의 조화를 무시하지도 않는다. 그 조화는 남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자신을 지키면서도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태도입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늘 인정받는 사람이었지만 밤마다 깊은 허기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칭찬도 많았고 성공도 있었지만 그 안에 자기 자신은 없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받은 인정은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남들이 좋아할 삶의 보상이었어요. 그 말은 어떤 삶이 좋은 삶인지를 타인이 아닌 자기 안에서 다시 정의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가장 큰 해방은 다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더 이상 영향받지 않는 것이다. 지금 당신은 누구의 기대 속에 살고 있나요? 혹시 아직도 누군가의 인정을 기다리며 자신을 뒤로 밀어두고 있지는 않나요? 이제는 조금씩 다른 질문을 해볼 시간입니다. 나는 지금 나에게 어떤 사람인가? 내가 원했던 삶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나? 철학은 말합니다. 인정받는 삶보다 존재가 느껴지는 삶을 택하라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넌 참 좋은 사람이야. 그 말은 칭찬처럼 들리지만 어느 순간부터 부담으로 다가온 적은 없으셨나요? 좋은 사람이라는 말에는 기대와 역할이 따라붙습니다. 항상 이해하고 참고 양보하고 화내지 않는 사람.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좋은 사람으로 살아남기 위해 자기 감정, 자기 욕구, 자기 자리까지 차례차례 포기해왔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무지가 가장 위험한 무기다. 타인을 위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좋은 사람으로 남아야 한다는 불안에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 그것은 결코 선한 삶도 진실한 삶도 아닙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이란 중용에 있다고 했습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상태. 그 중용은 타인을 위한 배려와 자신을 위한 존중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누군가를 배려하느라 자신을 얼마나 자주 제외시켜왔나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항상 밝고 다정한 사람으로 불렸죠. 하지만 속은 늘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챙기지 않으면서도 나는 괜찮아를 반복하다가 결국 어느 날 그 모든 말이 거짓이었다는 걸 혼자 울면서 깨달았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지키지 못하는 친절은 오히려 자신을 해치는 칼이 된다. 좋은 사람이라는 이름 아래 무조건적으로 나를 내주는 삶은 결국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삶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친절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자기를 포기해왔는가. 좋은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버리지 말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감정, 당신의 욕구, 당신의 의견, 그 모두가 존중받아야 할 삶의 일부입니다. 오늘 한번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여전히 좋은 사람이고, 이제는 나를 포함한 좋은 삶을 살겠다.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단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언제나 작은 질문 하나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정말 이 선택에 동의했는가? 이건 나의 기쁨인가? 아니면 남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노력인가? 소크라테스는 자기 성찰을 삶의 가장 높은 가르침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늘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해 사람들이 자기 마음의 진실을 스스로 발견하게 만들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고 싶다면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무엇을 해내야 하나에서 나는 왜 이걸 하고 있는가로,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에서 나는 어떤 삶을 바라는가로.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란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그 방식은 스스로가 세운 목적에서 출발하고 그 목적은 반복된 질문을 통해 조금씩 다듬어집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강한 사람은 멀리 가는 자가 아니라 자기 길을 천천히 가는 자다. 지금까지 당신은 누구의 길을 따라 걸어오셨나요? 어쩌면 너무 오래 누군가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한 삶을 살아오신 건 아닐까요? 이제는 조금씩 그 방향을 틀어야 할 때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중년이 되어 문득 삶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일기장에 똑같은 질문을 적었다고 합니다.
나는 오늘 나를 위해 어떤 선택을 했는가? 처음엔 한참 동안 그 질문 아래 아무 말도 쓰지 못했지만 며칠이 지나자 조금씩 문장이 생겨났습니다. 햇살 아래 걷는 시간을 나에게 주었다. 억지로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 좋아하는 향의 차를 내 손으로 준비했다. 그건 작은 선택이었지만 분명한 전환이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삶은 질문이 아니라 그 질문에 답하며 살아가는 방식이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당신의 삶을 조금씩 다른 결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단 한 가지 질문만이라도 마음속에 남겨보세요. 나는 지금 정말 내 삶을 살고 있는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라도 나를 위해 살아야지. 남 눈치 보지 말고 내 삶을 살아야지. 하지만 정작 그렇게 방향을 틀고 나면 생각지 못한 감정이 찾아옵니다. 바로 외로움입니다. 늘 함께였던 무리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감각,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이젠 다르게 보인다는 사실. 그건 생각보다 훨씬 더 낯설고 고요한 고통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당대의 대중과 어울리지 못했고 오히려 그들과 다르게 사는 것을 스스로의 사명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두가 가는 길에 자신이 없으면 멈춰야 한다. 그 말은 외로움을 무릅쓰고라도 자신의 길을 지켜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친구란 함께 좋은 것을 사유할 수 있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삶의 목적이 달라질 때 진짜 관계도 자연스레 걸러진다고요. 당신이 지금 느끼는 외로움은 단절이 아니라 분화입니다. 삶의 방향이 바뀔 때 옛 옷이 맞지 않듯 어떤 관계도 다시 맞춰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평생 조직 안에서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다 퇴직 후 자기 삶을 살겠다고 마음먹은 순간 마음속에 공허함이 찾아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누구에게도 필요하지 않다는 감각이 나를 가장 힘들게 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알았죠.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이제야 내 삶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였다는 걸. 노자는 말했습니다.
혼자인 길은 고요하나 그 길은 언제나 깊다. 당신이 지금 외롭다고 느끼는 그 자리, 그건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라 채워질 준비를 마친 삶의 여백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기 삶의 의미를 묻는 자는 처음엔 늘 외롭다. 하지만 그 외로움 끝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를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당신이 지금 조금 고립된 듯 느껴지더라도 그건 스스로에게 다가가는 시간입니다. 그 외로움 속에 당신의 진짜 삶이 조용히 자라고 있습니다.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려 할 때 우리는 금세 주변의 반응에 부딪힙니다. 너답지 않다. 갑자기 왜 그래? 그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그 말들은 마치 오래된 집의 벽처럼 당신의 새 방향을 막으려 들죠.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침묵은 때때로 가장 깊은 반론이 된다. 모든 말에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태도가 먼저 당신의 삶을 지켜줍니다. 삶의 경계는 크게 소리치지 않아도 조용한 반복으로 스스로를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 있는 삶은 타인과의 조화 속에서도 자기 원칙을 놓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 조화는 무조건적인 맞춤이 아니라 선 긋기의 지혜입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늘 주변에서 요구하는 것을 거절하지 못했고 그는 말했습니다. 도와달란 말에 싫다는 말을 못해. 결국 나만 무너졌어요. 그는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진짜 친절은 자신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흘러나오는 것임을. 노자는 말했습니다. 자기를 해치며 베푸는 이는 결국 누구도 살릴 수 없다. 경계는 이기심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거절하는 법, 입을 다무는 법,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법. 이 모든 것이 나를 지키는 철학적 태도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타인의 혼란에 동조하지 않는 것도 자기 확신의 표현이다. 지금 당신이 관계 속에서 느끼는 피로는 경계가 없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나로 살기 위해선 이 말 하나부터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이건 나의 몫이 아니다. 그 말이 당신을 해방시킬 것이고 그 말이 당신 안의 진짜 삶을 조용히 되살릴 겁니다. 괜찮아. 난 아직 견딜 수 있어. 이 말을 당신은 스스로에게 몇 번쯤 반복하셨나요? 누군가를 챙기고 도와주고 비워주며 늘 먼저 타인을 배려하는 삶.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정작 자기 자신을 얼마나 돌보셨나요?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을 삶 전체의 출발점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말이 단지 앎에서 멈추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 앎은 자기 이해에서 시작되어 자기 돌봄으로 이어져야 비로소 지혜가 된다고 믿었죠. 자기 돌봄은 몸을 챙기는 것도 여가를 즐기는 것도 포함하지만 그보다 더 본질적인 건 나의 감정을 책임지고 살피는 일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훌륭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에만 민감한 사람이 아니라 자기 감정을 바르게 인식하고 그에 맞는 선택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평생 책임감으로 똘똘 뭉쳐 살아왔지만 정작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돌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문득 눈물이 나서 이유도 모른 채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처음으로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 왜 이토록 슬픈가? 그 물음이 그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그 물음이 그를 자기 삶의 중심으로 다시 데려다 놓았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자기를 살피는 자만이 세상을 품을 수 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온 돌봄은 누군가를 위한 것이었죠. 이제는 그 방향을 자신에게도 돌려야 할 시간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버티게 하는 건 남의 시선이 아니라 스스로의 다정함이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누군가의 위로나 무조건적인 독려가 아닙니다. 그저 하루에 한 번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것. 너 오늘 힘들었지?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어. 이제 좀 쉬어도 돼. 그 말이 지금의 당신에게 가장 큰 철학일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해 살기로 결심한 뒤 우리는 종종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막막함을 느낍니다. 그동안의 삶은 분명 열심이었고 누군가에게 의미 있었지만 이제 그 목표가 사라지니 길도 속도도 불분명해집니다. 소크라테스는 삶이란 끊임없는 질문과 그에 따른 새로운 목적의 발견이라 했습니다.
과거의 목표가 타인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제는 나로부터 시작하는 방향이 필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스스로의 목적을 정할 수 있는 존재라 했습니다. 그 목적은 외부의 기준이 아닌 자기 안의 목소리로부터 출발해야 비로소 행복한 삶이 된다고요. 그는 말합니다. 인간의 완성은 타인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목적을 따를 때 비로소 가능하다. 이제는 당신이 스스로에게 묻고 스스로 답할 차례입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어떤 순간에 마음이 뜨거워졌는가? 내게 진짜 중요한 가치는 무엇이었나? 이 질문들이 당신의 삶을 다시 구성해 줄 겁니다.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 허탈감 속에서 방황하던 그는 매일 작은 공책에 오늘 내가 몰입한 것 하나씩을 기록했습니다. 며칠은 음악을 들었고, 어떤 날은 낙엽을 모았고, 어느 날은 말없이 고양이와 눈을 맞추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의미 없어 보였던 것들이 하나둘 쌓이더니 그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니체는 말했습니다. 삶의 이유를 발견한 자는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다. 새로운 목적은 항상 거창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건 당신의 일상 속 아주 조용한 열망에서 시작됩니다. 바람이 부는 걸 느끼는 순간, 햇살 아래 오래 앉고 싶은 순간, 좋아하는 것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웃는 순간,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이 가야 할 방향을 조금씩 알려줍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은 확신이 없더라도 그 작은 감각들을 놓치지 마세요. 그 안에 당신의 새로운 목적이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새로운 삶을 택한다는 건 이전의 길에서 한 발 비켜 선다는 뜻입니다. 그 길은 조용하지만 늘 어떤 외침을 요구합니다. 괜찮다. 이 길도 하나의 삶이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죠. 익숙한 길을 벗어난 사람은 주목을 받거나 질문을 받거나 때로는 고립되기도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다수의 의견보다 올바름을 선택했습니다. 그 올바름은 남들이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스스로에겐 정직한 길이었죠. 그는 말했습니다. 다수가 가는 길이 언제나 진실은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용기는 육체적 위험 앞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존재를 유지하는 고요한 태도 속에서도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남들과 다른 방향을 택한 당신, 그 선택은 혼자만의 고집이 아닙니다. 당신 안에서 삶을 진실하게 살고 싶다는 깊은 열망의 표현입니다. 한 중년 여성이 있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 나이에 왜? 취미지, 진짜 삶은 아니야. 하지만 그녀는 매일 아침 붓을 들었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내 삶이 내 것인 것 같아요. 노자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길을 아는 자는 비웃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삶의 길은 다수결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의 내면과 맺는 고요한 약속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스스로 길을 만든 사람은 늘 먼저 외롭고 그 뒤에 자유로워진다. 지금 당신이 걷는 길이 처음엔 어색하고 이해받지 못한다 해도 그 길 끝에서 진짜 평온과 진짜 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남들과 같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지금 나의 길을 걷고 있다. 길게 걸어온 질문의 여정, 그 끝에 당신은 이제야 비로소 자기 자신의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인정에 흔들리지 않고, 더 이상 좋은 사람이라는 말에 자신을 억누르지 않으며, 더 이상 남과 같은 속도를 강요받지 않고, 이제 당신은 그 모든 삶의 흔들림 속에서 자신을 부드럽게 끌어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과 화해한 사람만이 세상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 자기 자신과의 화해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나를 그대로 사랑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삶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목적에 맞게 조화롭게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당신은 그 길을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지금까지 걸어오신 겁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치열하게 일했고 중년엔 누구보다 희생하며 살았으며 노년에 이르러서야 자기 이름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나는 남들보다 특별한 건 없지만 내가 누구인지 헷갈리진 않아. 그게 내 삶에서 제일 소중한 일이야. 노자는 말했습니다. 흐르는 물은 자신을 의심하지 않는다. 당신도 흐르는 삶 속에서 수없이 자신을 의심했지만 그 모든 질문들이 당신을 이 자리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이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해도 좋습니다. 나는 충분히 잘 살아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겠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극복하는 존재다. 그러나 진짜 극복은 자기 자신을 다시 품는 순간 시작된다. 당신은 극복했습니다. 타인의 기준도, 속도의 강박도, 좋은 사람의 틀도 모두 지나 이제 자기 자신에게 도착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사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였습니다.